무당을 하시다가요, 그 업을 그만두고 그냥 다른 종교를 믿어도 괜찮아요?
네, 네. 괜찮아요. <laughs> 괜찮아요. 대신에 이제 몇 가지 이제 안 좋은 게 있죠. 그러니까 어느 분은 이제 무당 하시다가 다른 종교로 가셔서도 무탈하신 분이 계시고, 어느 분은 다른 종교도 안 가고 무교가 됐는데도 아프신 분도 계시고, 엄청 많은 문제가 있어요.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만약에 신을 모시다가 다른 종교로 갔다든지 그만뒀어. 그러면은 첫 번째는 몸이 아프고요. 두 번째는 자손이 아프거나 자손이 안 풀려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우한 근심이 끊이지가 않아요. 그리고 네 번째는 부부 관계도 평탄하지 않다는 얘기예요. 부부 사이도 좀 멀어질 수 있고 옥신각신하고 그런 문제가 생기고, 혼자 계신 분들은 삶이 평탄치가 않아요. 나가서 벌다 보면 업소 쪽으로 많이 빠지시거나 뭐 이런 쪽으로 많이 빠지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첫째로는 못 살아 아파서, 그리고 답답해요. 그리고 무당을 해야 되는 분들은 그만뒀다가 10년이든 5년이든 20년이든 후에 다시 무당을 하세요. 제가 한 본 80% 분들은 무당업을 다시 하시고 종교도 다시 이제 개교가 되는 거예요. 대신에 만약에 다른 종교로 갔거나 무교를 하고 계셔. 근데 아무렇지 않아. 무당했을 때보다 더 행복해. 그런 분들은 이유가 있겠죠. 신을 받았는데 아무것도 암시로 안 해. 뭐 보이는 것도 없고 들리는 것도 없고 그냥 기도만 하라고 했어. 안 돼. 아무것도 안 되는데 미치고 환장하죠. 그럼 어떻게 해. 돈은 돈대로 이제 신고 해야 되니까 돈은 몇천 갖다 줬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그 빚 어떻게 할 거야? 맞잖아요. 그죠? 그럼 내가 돈 벌어 갚아야지. 그래서 접어서 내가 다른 종교로 갔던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돈만 열심히 갖고 있는데 그게 더 행복하신 분들은 있어요. 왜냐? 처음부터 신이 아니요. 안 받아도 되는데 거기 이거에 넘어가가지고 그냥 한 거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사시는 거가 행복하겠죠. 그죠? 이제 이거는 이제 무당 제가 보는 여태까지 제가 이제 겪어오면서 봤던 그런 내용이고요. 무당을 하다가 접는 경우는 정말 이제 그 두 가지예요. 신이 아니었거나 신을 모셨는데 너무 힘들거나 쉽게 가리가 안 잡혔다 그러죠. 그러니까 왜냐면 오실 분들은 안 모시고 엉뚱한 동네에 이제 잡신들만 이제 갖다 놨으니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선생님을 잘 만나야 된다. 그러니 그리고 본인이 신인지 아닌지 본인들이 스스로 아니까 잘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고, 첫째로는 아파서 못 사니까 잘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궁금한 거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